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코큐텐, 코큐텐 요청이 좀 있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전반적인 코큐텐에 대한 개요, 뭐 총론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반적인 내용들이고, 어, 그 다음 영상에서는 코큐텐의 효능, 역할, 부족할 때 결핍증 그런 걸 다뤄보고요. 세 번째는 코큐텐 고르는 방법, 제품 설명, 그리고 네 번째는 아이허브에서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일단 코큐텐은 많이들 아시다시피 코큐텐, 코엔자임 큐텐, 유비데카레논, 유비퀴논 등등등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코큐텐이 왜 유비퀴놀, 유비퀴논 이런 이름이 붙어 있냐면은 이, 어, 이 구조 자체가 벤조퀴논이라는 구조고요. 벤젠고리에다가 이제 뭐가 붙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퀴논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고, 유비는 유비쿼터스 할 때 유비가 붙은 겁니다. 유비쿼터스는 뜻이 뭐 이곳저곳 어디에든 다 있는 뭐 그런 뜻이었죠. 그래서 유비퀴논, 세포 어디 어디에 다 있거든요. 특히 세포막에 높은 농도로 있고 심장에 가장 높은 농도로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코큐텐의 명명은 그렇게 되어 있고요. 코엔자임, 그 다음에 큐텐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있고, 뭐 코엔자임이라는 조효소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큐텐, 퀴논 구조에 텐, 십은 왜 붙어 있냐면은 여기 보시면 이 구조가 열 개 반복됩니다. 쫙 이어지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열 개 있는 코엔자임 큐텐 이렇게 이름이 명명되기도 한 겁니다. 뭐 중요하진 않지만 저도 찾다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는 거고요. 어, 전반적인 코큐텐에 대한 내용은, 어, 코큐텐은 체내에서 합성이 잘 되고요. 나이가 들면서 합성량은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식이로 섭취할 수 있는 지용성입니다. 성분은 지용성 영양소라고 하고, 음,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를 만들 때 ATP 합성의 핵심 역할을 하는 중요한 조효소 역할을 하고요. 전자를 전달해주는 전자 전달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에너지 만드는데 코큐텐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뒤에서 설명하겠지만 항산화제로서의 역할도 훌륭하고요. 그 다음에 점점점 나이가 들면서 코큐텐의 농도는 낮아집니다. 슬픈 일이죠. 여기 보시면은 코큐텐의 분포를 보면은 스무 살 때는 이제 스무 살 때 레벨을 백 퍼센트라고 봤을 때, 음, 나이가 들면서 점점점 내려가고요. 그리고 심장이 가장 극적으로 코큐텐 수치가 내려갑니다. 코큐텐이 부족해지면은 심장이 약해지겠죠. 에너지를 만들고 어, 세포의 산화적인 손상들을 예방해주는 게 코큐텐이기 때문에 코큐텐이 부족하면은 이런 장기들의 기능도 저하된다 이렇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심장이요. 그러니까 혈압에도 심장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고, 어, 이렇게, 예, 추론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건강한 사람은 코큐텐을 따로 섭취해도 농도가 상승하는지에 대한 해석은 불분명하다. 이십 대 분이 코큐텐을 먹어봤자 농도가 높아지지 않는다라는 논문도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한 사십 대부터 코큐텐을 복용하시면 효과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코큐텐은 여러 복잡한 과정을 통해서 합성이 되고 거기에서 이제 비타민 비와 여러 가지 미량원소들이 많이 소모가 되는데, 그래서 영양분이 부족하신 분들 제외하고는 젊은 사람들은 코큐텐이 보통은 부족하진 않다고 합니다. 자, 코큐텐은 유비퀴논과 유비퀴놀 형태가 있습니다. 논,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논, 놀. 그래서 유비퀴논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보통 이제 산화형, 비활성형 형태라고 말씀드리고요. 유비퀴놀은 환원형이라고 표현하고 수소전자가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수소를 줄 수 있는 환원형, 산화, 항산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유비퀴놀이 더 좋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 거고, 최근에 많이 개발이 됐죠. 코큐텐에 대한 존재는 천구백오십 년도쯤에 이제 발견이 됐고, 일본 가네카라는 회사에서 천구백칠십 년대에 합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 가네카 코큐텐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대웅제약에서 천구백구십 년대에 이제 그 다음으로 합성을 했죠. 그래서 대웅제약 코큐텐도 유명합니다. 그리고 코엔자임 큐텐은 거의 모든 세포막에 분포하고요. 특히 심장에 있는, 그리고 그 세포로 봤을 때는 미토콘드리아에 집중돼 있다고 합니다. 에너지를 만들어야 되니까요. 여기 보시면은 코큐텐의 농도는 음, 장기별로 코큐텐의 농도를 보시면 심장과 신장, 간 순으로 이제 많이 밀집되어 있고요. 근육과 이제 췌장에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장과 신장에 많이 있기 때문에 코큐텐이 부족해지고 나이가 들면서 부족하면 신장과 심장, 간 등이 손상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비퀴놀과 코엔자임 그 형태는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유비퀴놀, 유비세미퀴논, 유비퀴논. 그러니까 어, 유비퀴놀은 환원형 형태, 항산화 역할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상태고요. 요거는 수소전자를 하나 준 상태입니다. 양성자를 줘서 산화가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이렇게 넘어오면서 이제 완전 산화형이 된 거죠. 그리고 다른 간에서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다시 이렇게 환원형으로 전환을 시켜준다고 하고요. 이렇게 전환되는 정도는 나이가 들면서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유비퀴놀의 요거, 유비퀴놀 이 활성형의 농도는 떨어지고 요 농도는 높아지고 뭐 이런 변화를 보인다고 하고요. 나이가 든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 활성형을 복용하시는 게 좋은 거죠. 젊은 사람들은 잘 전환이 된다고 합니다. 요약하자면 이게 환원형, 이게 산화형, 그리고 활성형이라고 보고 이게 비활성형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거 중간 단계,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순으로 전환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코엔자임 큐텐은 세 가지로 종류가 돼 있고, 판매하고 있는 것들은 지금까지 많이 판매하고 복용하시고 국내에서 소, 소, 어, 국내에서 소비가 되는 그 코엔자임 큐텐의 형태는 유비퀴논 형태였고요. 이천 년도 초반이었나요? 그때 가네카에서 이 활성형 형태를 발매를 했다고 합니다. 요즘은 이제 좀 쓸만한 것들은 이 활성형으로 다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 그렇다고 하네요. 여기서 이제 유비퀴논과 유비퀴놀의 한번 차이를 한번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이것도 질문이 좀 나왔어 가지고요. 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유비퀴논은 산화형 형태, 유비퀴놀은 환원형 형태. 산화하면서도 이건 비활성형, 환원형이면서도 활성형 이렇게 표현을 하는 제품입니다. 유비퀴논과 유비퀴놀은 아까 중간 요 과정을 통해서 서로 전환이 되고 왔다 갔다 했죠. 서로 전환되는 관계입니다. 체내에서 전, 유비퀴논과 유비퀴놀을 잘 전환할 수 있는 이십, 삼십 대는 음, 이렇게 전환을 잘 시키고요. 사십 대 이상은 전환하는 능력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십, 삼십 대에게는 유비퀴논이나 퀴놀 뭘 드셔도 별 문제가 없지만 사십 대 이상은 유비퀴논은 잘 전환이 안 되고 활성형인 유비퀴놀을 복용하시는 게 낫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가네카에서 밝혔던가요? 유비퀴논 구백 밀리리터랑 활성형 유비퀴놀 백오십 밀리리터 동등한 역할, 그러니까 활성형이 여섯 배 이상 체내에서 효능을 보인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이게 마케팅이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음, 어디서는 효과가 사실 차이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논문도 있어요. 본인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거 버무려지면은 유비퀴놀은 퀴논으로 전환이 되거든요. 그래서 음, 과연 유비퀴놀 제제로 복용했을 때 효과가 있을까에 대한 의문을 가질 수 있고요. 체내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유비퀴논과 퀴놀은 젊은 나이에는 잘 전환되기 때문에 굳이 유비퀴놀로 먹어도 가성비가 좋은 걸까? 그렇고 이제 유비퀴논은 저렴하고 유비퀴놀은 좀 더 비싸죠. 그 점도 이제 고려해 보셔야 될 것 같고, 유비퀴논은, 유비퀴놀은 다 지용성 산패가 될 수 있고 삼십 도 이하에서 복용, 보관을 하는 게 최적의 온도이기 때문에 음, 이 보관 상태에 따라서 이제, 어, 산패가 되면 어떤 형태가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그, 그 점도 고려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십, 삼십 대는 유비퀴논이나 유비퀴놀 어떤 걸로 드셔도 상관없고 가성비 고려하면 유비퀴논으로 복용하셔도 괜찮다. 사십 대 이상은 유비퀴논과 유비퀴놀의 전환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활성형으로 복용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결론 내리면 되겠습니다.
자, 코큐텐의 이제 육-, 중요한 역할을 한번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미토콘드리아에서 ATP 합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에너지원을 만들어주고 세포에서 이제 생리활성을 촉발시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코큐텐이 많이 피곤하신 분한테 쓰는 이유가 있죠. 근데 코큐텐만 복용하기보다는 다른 것들을 같이 복용하시는 게 맞고요. 코큐텐이 어, 어, 만사는 아니고요. 다른 거랑 같이 있어야 시너지가 난다고 하네요. 보통 그래서 코큐텐 단독보다는 비타민 B군들이 섞여 있는 제품들을 가-, 많이 복용을 하는 거죠. 비식스, 비트웰브가 코큐텐을 합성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 같이 섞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미토콘드리아에서 ATP 합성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탄수화물이나 지방 등이 세포 내에서 에너지인 에이티피로 전환될 때 미토콘드리아 막에서 코큐텐이 꼭 필요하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코큐텐이거든요. 이런 전자가 이렇게 전달돼 가지고 에이티피가 합성될 때, 그때 이 코큐텐이 중간에서 조효소 역할을 하는, 전자 전달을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에너지 만들고 활력을 증진시켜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특히 심장에 많이 코큐텐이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심장이 약하고 코큐텐이 부족해지면 심장에 이제 무리가 가겠죠. 심장의 근육이 뛸 때 에너지원으로 필요하, 에너지를 만들 때 코큐텐이 필요하고, 나이가 들거나 고지혈증 약을 먹어서 코큐텐 수, 체내 수치가 떨어지면 당연히 심장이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에너지 전달의 중요한 역할, 그리고 리소좀, 세포 내에서 이제 리소좀이라는 게 있거든요. 얘들은 이제 노폐물이나 어떤, 어, 쓰레기들, 분비물, 세포 내에서도 여러 가지 분비물들이 나오겠죠. 산화, 어, 대사하고 남은 산물들을 효소로 분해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효소가 활성화될 때, 이 산도 유지할 때 코큐텐이 필요하다고 하고요. 음, 별로 중요한 기능은 아닌 것 같고, 삼 번 항산화제로서의 역할도 중요하죠. 아까, 음, 아까 설명드렸던 이 환원산화, 이 수소전자를 주고 받고, 양성자라고 하거든요. 양성자를 주고받는 과정에서 환원과 산화를 계속 반복하거든요. 이 과정들을 이렇게, 어, 산화와 환원을 반복하면서 항산화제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비타민 E랑도 이게 서로 되게 밀접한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알파리포익산가요? 그래서 요거 비타민 E랑 알파리포익산, 코큐텐은 궁합이 좋은 지용성 영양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코큐텐과 비타민 E를 같이 복용도 많이 하는 이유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일련의 과정을 거쳐서 항산화제로서의 역할을 하는 코큐텐. 코큐텐이 또 중요한 항산화제, 코큐텐이 항산화제로서의 중요한 이유는, 어, 어, 세포 내 이곳저곳에 다 분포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큐텐은 나이가 들면서 사십 대 이후에 복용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노화나 혈관 건강에도 필요한 거고요.
그래서 요약하자면 에너지 만들고 항산화제 역할을 한다, 이 정도로 볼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냥 어, 좀 중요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하나 다뤄보겠습니다. 코큐텐과 고지혈증약, 스타틴 계열이라는 스타틴 계열의 고지혈증약이 있거든요. 이 고지혈증약은 어, 일반적으로 고지혈증으로 진단받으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 스타틴 계열의 약이 처방이 나와요. 이 약은 여기 보시면은 이 콜레스테롤이 합성되는 걸 차단하는, 이 스타틴 약이 차단하는 겁니다. 요게 활성화돼서 요렇게 내려오고 에이치엠지-코에이 리덕타제를 활성화를 억제시켜 가지고 이 합성 이 일련의 과정으로 이렇게 이렇게 콜레스테롤이 내려오는 이 과정을 차단하는 거예요. 근데 이 차단하다 보시면 여기 코엔자임 큐텐도 합성 과정이 여기 들어가는 건데 얘도 이제 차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스타틴 계열의 고지혈증 약을 오래 드시면 코엔자임 큐텐이 고갈될 수 있고요. 고갈되면은 여기 보시면은 심장에 가장 많은 분포가 되어 있는데 심장에 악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고지혈증 약을 드시는 분들은 코큐텐을 꼭 복용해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 자료를 보시면은 스타틴 제제를 시작하면은 코큐텐의 레벨이 떨어진다는 걸 알 수 있죠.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끊으면 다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스타틴 계열의 고지혈증 약을 드시는 분, 그런 분들은 근데 고지혈증 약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 스타틴 계열이라고 보시면 되고, 고지혈증 약 드시는 분들은 코큐텐을 꼭 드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코큐텐의 효능에 대해서 한번 보고요. 네, 부저, 어, 부족할 때 어떤 증상이 생기고, 어, 그리고 필요한 적정 용량은 어느 정도가 되고, 그 정도로 한번 찾아보고요. 이 정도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